이 수박이 달려있는 것을 암꽃이라고 그러고, 어, 이게 수꽃이고 이게 손자순인데 구분을 못하고 막 잘라버릴 수도 있거든.
처음 키운 사람들은 모르겠지. 음, 음,
그래서 암꽃, 수꽃, 손자순을 구분을 잘 할 줄 알아야 여덟 마디까지는 다 모든 곁순이나 꽃을 제거해주고 난 다음에 아홉 번째부터는 나와 있는 어, 수꽃은 길러줘야 열 번째 이후에 피는 이 암꽃에 수정을 시켜줄 수 있으니까 따면 안 된다고.
음. 음. 수정이 되는, 음,
어? 대신 옆에 나와 있는 이 손자순, 손자순은 제거를 해줘야 되겠지.
음. 위에도,
어, 이 손자순은 왜냐면 영양분을 다 뺏어가는 거니까 여덟 마디 이후에는 손자순은 제거하고 나와 있는
여덟 마디 이후에도, 음. 암꽃, 수꽃은 놔두는 거지. 그건 당연하지.
어, 어, 수꽃은 놔둔다. 안녕하세요. 토토농장 바까네입니다. 아, 이 애플 수박이 원순에서 여덟 마디를 잘라가지고 지금 아들순 세 개를 지금 기르고 있어.
음, 그치.
근데 우리가 또 이제 한 오 일 만에 또 주말 농장을 나왔는데 여덟 마디까지는 다 제거를 해야 되거든.
음.
근데 그 제거하지 않는 것 쪽에서도 벌써 보면 이제 손자순, 어, 손자순이 나왔고, 어, 수박 하고 지금 손자순이 또 이렇게 나왔어.
아, 손자수. 수박이네? 우와. 어, 어.
응? 지금 이제 여덟 마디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음.
근데 그 앞쪽에 어, 이제 세봐야지.
세봐야지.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가 여덟 마디네.
응, 응.
예? 여기까지 나온 것들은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제거?
다 제거하라 그랬잖아. 우선 제거를 해. 이것도 제거하고, 이것도 손자순이니까 제거하고. 진짜 아깝지?
응.
응? 근데 이것도 여덟 마디 전까지는 이렇게, 아, 키워도 되는데 이제 작아.
키우고 싶은 분은 키워도 되지?
작게 열린다고.
음, 음,
그래서 여덟 마디 전까지는 무조건 이렇게 다 따줘야 돼, 이제. 자, 여덟 마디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여덟 마디가 된 거야.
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디까지 이제 다 땄어.
음.
그 다음부터 이제 수꽃이 열리잖아.
어, 그러네.
어?
수꽃부터 열렸네.
여기서 또 아마 수꽃이 나올 거야.
암꽃은 왜 안 나와?
그 다음에 이제 수꽃이 하나, 둘, 세 개가 피고, 그 다음에 이제 암꽃이 나온다고.
응. 보통 그런 패턴이야?
어, 보통 그런 패턴이야.
아, 어,
그래서 이제 그 책에도 보면 열 마디 이후서부터 이제 기를, 길러라는 이유가 여덟 마디까지는 다 모든 곁순이나 어, 이렇게 손자순이나 이런 걸 다 제거, 저기 수꽃을 제거해주고 난 다음에 아홉 번째부터는 이 나와 있는 그 수꽃도 다 길러야
응, 응.
열 번째 이후에 암꽃이 나왔을 때 수정을 시켜줄 수가 있어.
암꽃이 나왔을 때? 아, 그렇지.
대신 옆에 나와 있는 이 손자순, 손자순은 제거를 해줘야 되겠지.
음, 위에도,
어, 이 손자순은 왜냐면 영양분을 다 뺏어가는 거니까 여덟 마디 이후에는 손자순은 제거하고 나와 있는
여덟 마디 이후에도, 음. 암꽃, 수꽃은 놔두는 거지. 그건 당연하지.
어, 어, 수꽃은 놔둔다. 그러니까 손자순만 제거해주면 돼. 손자순만. 이렇게 해서
언제부터 키우는 거네, 걔는?
얘는 이제 이쪽으로 완전히 이제 잡아줘야지.
아, 올라가서.
올라가서
그래서 거리가 딱 맞춰서 지지대를 만들었네.
어, 여기서부터 이제 그렇지, 여기서부터 이제 열리는 거야.
딱 거기서부터. 어.
자, 두 번째 아들순도 보자고. 근데 내가 모르는 사이에 또 여기에 제가 저번에 제거를 했는데 또 여기 아들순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런 것들 원순에서 아들순이 또 밑에서 자라고 있다고. 이런 것들하고 다 제거해야 돼.
음.
우선 제거해버리고.
삼, 사, 오 번 아닌 아들순은 다 제거하니까.
그치. 여기에도 지금 의미 없는 손, 손자순이 중간에서 또 하나 올라왔잖아. 이것도 음, 손자순.
아, 그래? 그게 손자순이야? 너무 커서 손자순인 줄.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큰 거지. 못 본 사이에 손자순이 이렇게 큰 거야.
음.
그럼 지운 제거를 해버리고, 두 번째 아들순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 둘, 세 번째 손자순 나왔지. 여기
응?
세 번째 가지에서 손자순이 나왔잖아.
음.
이것도 제거해야지. 똑같이 관리를 해주는 거야.
음.
여기 네 번째, 네 번째, 여기 다섯 번째 손자순 나왔지. 제거. 다섯 번째 지금 열, 열렸잖아.
어, 또 나왔, 다섯 번째니까 제거.
어, 요거 다섯 번째 거 제거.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
음.
그 다음에 이 여섯 번째잖아.
음.
손자순 제거.
계속 나오는구나.
여기 수꽃 제거.
음.
여기 여섯 번째라 그랬지. 일곱 번째 수꽃 손자순 제거. 여기 여덟 번째.
와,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까지 걔도 다 나왔네.
여덟 번째 제거. 음, 여기도 이제 다 나온 거야.
이제 앞으로 키우면 되네, 걔도.
이것도 집게를 위쪽으로 잡아서
아, 이제부터 이제 애플 수박이 열리기 시작, 키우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이제 어, 표시를 해놨으니까 여기 위에서부터는 아홉 번째부터 나오는, 아홉 번째부터는 이제 손자순만 제거해 주는 거지. 수꽃도 계속 다 길러야 되는 거야.
음.
여기 여기 또, 또 나왔잖아.
한 가지는 어딨지? 아, 그 옆에 있구나.
이게 이제 내가 세 번째 기르는, 여기도 첫 번째, 음, 첫 번째 방금 여기서 손자순을 제거했고, 두 번째도 손자순 나와있지.
오 번 아들순 이제 관리. 응. 응.
손자순 제거하고,
안 보여.
여기 세 번째, 응?
음, 계속 손자순이 나오는구나.
손자순 제거하고, 여기 네 번째 수꽃.
음.
그다음에 아, 암꽃은 보통 여섯 개, 일곱 번째 나와.
암꽃은 없네, 여기는. 아.
제거. 다섯 번째 제거. 이것도 여섯 번째 제거. 또 일곱 번째
음, 그건 아직 여덟 번째가 안 나왔네.
어, 제거. 여덟 번째 아직 안 나왔지. 늦게 나왔으니까.
기억하고 있어야겠다.
그럼 뒤만큼 집어서 위로 올리면 되는 거지. 그래서 수박이
첫 번째 수박, 삼, 사, 오 번 아들순 관리.
음, 관리.
이제 옆에, 옆에 나무는 되게 그늘져서 그런지 안 자란다.
어, 옆에 거는 이제 금방 자라, 이것도.
음, 얘는 그냥 빠른 속도로 손자순 제거.
그래서 내가 어, 막 나와 있는 것들만 지금 아직 이제
얘는 한 여덟 번째 가지는 안 됐지.
요거는 여덟 번째 됐을걸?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여기도 이제 여덟 번째, 아, 일곱 번째 봐봐.
아,
여기도 이제 지금 수박이 나오려고 하고 있잖아.
아. 아들순 삼 번은 좀 됐네.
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면 돼.
여덟 번째까지.
여덟 마디 전에 나와 있는 암꽃, 이렇게 수박이 달려있는 암꽃, 어, 수박이 안 달려있는 수꽃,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손자순, 눈을 이렇게 다 따줘야 돼.
아까워져, 이거. 음, 음, 음,
다음부터는 길러서 수박을 따야 되잖아.
음,
근데 수꽃을 다 따버리면 암꽃이 폈을 때 수정시킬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 여덟 마디 이후부터는 나와 있는 이 손자순만 따주는 거야. 수꽃하고 암꽃은 놔둬야 놔둬야 그냥 수정이 되니까, 어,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면 이제 수박이 잘 열린다.
음, 음.
이, 이것도 구분 못 하실 분들도 있어.
왜?
암꽃, 수꽃. 자기 처음에 몰랐잖아.
수박이 달려있어야 암꽃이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어, 이 수박이 달려있는 것을 암꽃이라고 그러고, 어, 이게 수꽃이고 이게 손자순인데 구분을 못하고 막 잘라버릴 수도 있거든.
처음 키운 사람들은 모를 수 있겠다. 음, 음,
그래서 정확하게 보고 암꽃, 수꽃, 손자순을 구분을 잘 할 줄 알아야 순치기를 정확하게 해서 저, 좋은 수박이 열린다.
음, 음, 좋은 수박 관리를 잘 해야겠다. 순 관리를 잘 해야겠다.
어, 이것도, 어, 이거를 잘 알고 있어야지. 기본인 거야, 기본.
음.